<laughs> 어, 학생이세요?
어.
교복을 벌써 빌려 입고 오신 거예요? <laughs> 교복을 벌써 빌려 입고 오신 건가 봐요?
나 열다섯. 줄 서는 거임?
간, 그런가 봐요.
와, 제일 vlog.
<laughs> 이런, 들어가고 싶잖아.
빨리 들어가고 싶다. 지금 미쿠 지각이에요.
미쿠 지각이에요. 미쿠 놓고 지금 교복 빌리러 왔어요.
그니까요. 아, 그럼 우리는 보증금이 없이 이것만 있는 거지?
그런 거 같아. 어, 그러게? 원래 나, 나도 만 원이라고 알았는데.
그러니까. 나도 원래 알고 있었는데 그럼 신분증만 내면 되는 거네?
응. 어, 혹시 모르니까 신분증 사진 찍어야겠다. 맥주를 한 잔 마실 수, <laughs> 혹시 마실 수도, 어, 마실 수도 있으니까.
아! 찍어봐야 돼요.
아니,
왜냐면은 저 맥주가 꼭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목이 마를 수 있으니까. 꼭 먹겠다. 안녕하세요.
성인분이신가요? 네.
네.
기본 세트.
와.
셔츠, 하의, 넥타이. 오케이. 이만 원. 아, 너 오천 원 추가해야 돼? 그러면은 가방.
아, 그니까요. 고, 고민 중.
너 양말 신어? 아, 너 핑크색!
나 양말.
아, 너 뭐야? 나이키, 나이키잖아!
<laughs> 어, 대박!
어, 나 그래서 나도 완전 커플이잖아!
어, 우리 오늘 <laughs> 커플이잖아!
어, 그럼 너, 너 핑크 교복 잘 어울리겠다.
헐.
근데 나는 원래 검정색이어서 약간 검정 색깔, 약간 이렇게, 아, 뭐야, 어떡하지?
그니까, 일부러. 아, 약간.
고민되다.
아.
와, 이거 너무 예쁘. 애기들 건가?
그니까, 왜 이렇게 짧, 와.
애기들 거야. 애기들 거예요.
아, 애기, 아.
너 가능. <laughs>
<laughs> 안 돼. 너무 짧아요. 우와. 와, 난 핑크 셔츠 이런 거 입고 싶은데? <laughs> 생각보다 얌전한 거 고르네?
약간, 나 약간 좀 편하게 놀고 싶거든.
<laughs>
그래서 약간 널널한 거 입고, 약간 그냥 짧지.
왜? 아.
이런 느낌인데, 이제 큰 거에.
아, 그래요? 응.
약간 그런 느낌 입고 싶어. 헐, 박채 떨궜대요.
어머, 어떡해. 잉. 아비는 쇼핑 중.
오, 사고, 오, 오, 사고인데요?
<laughs> 아직 마음에 드는 걸 못 골랐어요.
머리가 이러니까 양아치 같아요.
<laughs> 미쿠 왔어요.
아,
미쿠 아, 안녕. <laughs> 미쿠 교복 고르는 중. <laughs> 미쿠는 역시 오늘도 하늘색을 골랐습니다. <laughs> 안 보여. 짠! <laughs> 각자의 색을 찾았어요. <laughs>
아비니 누나한테 그만해.
와! 드디어 롯데월드 입장! <laughs>
와, 저 진짜 일본 사람 같아요.
그치?
네.
미쿠 오늘 진짜 일본 사람 같아. 뭐였지?
곤니치와.
콘니치와!
곤니치와.
<laughs> 와! 치마가 <laughs> 지금 바빠요, 바빠. 우리 지각이야! 우리 지금 학교 늦었어! <laughs> 아, 이거 뭔지 아세요? 저희가 미쿠 카드 결제하려고 밖에서 줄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분이 티켓을 오천 원에 사, 사실래요?
어. 와.
이러는 거예요.
아니, 어, 진짜 누구세요? <laughs> 어.
어떤 여자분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지금 가만 보니까 삼성전자 분이신 것 같아요.
어. 어.
이거.
어, 미쳤어, 미쳤어.
근데 내가, 어, 네?
오늘 뭘 해도 되는 날.
그니까 내가 그래서 네?
어, 미쳤어.
오천 원, 오천 원이요?
어.
이랬는데 대박, 완전 럭키. 오늘 완전 럭키 비키잖아.
네, 여기 느끼잖아.
<laughs> 와.
야, 나 머리띠도 사고 싶어.
어, 나도. 우리 올라가서 머리띠 사요. 대박, 오늘 뭐라, 뭐가 될라나 봐.
뭐 해도 되는 날.
오늘 날씨도 완전 좋고.
와, 너 날씨 너무 좋아, 지금.
와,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오후 세 시에 지금 비 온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세 시 전까지 미친 듯이 놀아야 돼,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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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나가야 돼.
어.
어떡해!
롯데월드다.
롯데월드잖아!
이거 뭐야?
야무지게 토끼귀 샀어요. 잘 안 보이네.
또.
언니는 곰, 양곰.
어, 양고?
<laughs> 미쿠는 백곰, 아 미쿠는 미곰. <laughs> 미곰. 와, 미쿠의 첫 롯데월드. <laughs> 자, 너무, 너무 귀여워졌어.
그러면
옛날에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어, 그냥 모노레일.
어. 각자 마시고 싶은 거 사고 있어요.
착즙 주스.
착즙 주스 맛있어요?
착즙. 네.
우와, 여기 뭐 새가 날라왔어요.
와, 나 깜짝 놀랐어.
우와, 근데 진짜 가까이 있다. 이거 봐요. 대박. 제가 줄 서고 있을게요. 와, 혜성특급 입장. 드디어 들어왔어요. 어머. <laughs> 와,
야, 이거 맞아? 아, 근데 진짜 아니 내 손 안 나오게 맞아?
완벽해요.
완벽해요?
네, 엠지 그 자체.
엠지 그 잡채.
응. 오!
오, 얘 너무 예쁜데?
좋아요.
오케이, 이번에 이번 이번 엠 자켓.
응.
<laughs> 어, 오케이.
앨범 자켓이.
이거.
<laughs> 어, 좋네.
겉옷 지금 모두 다 입어주시거나 허리에 묶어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신난다. 어때? 기분이 어때요, 미쿠?
환영합니다. 안으로 쭉 들어가
좋아요. <laughs> 짠. 열차 기다려요.
소지품 보관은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가져오신 모든 가방과 소지품 들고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미쳤다. 미쿠야, 어땠어?
또 삼 조 다시면 장모님이 갈 것 같아요.
어, 뭐라고?
장모님? 장모님.
걔 뭐야?
사모님이.
차멀미 할 것 같다고. 짱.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지?
네.
와, 미쿠랑 같이 탔는데 소리를 너무 많이 질렀어요. 미쿠가 자꾸 아빈 언니 뒤에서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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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와!
이게 뭐야? 이거 뭔데 줄 서는 거야?
이러면서. 야, 너무 더워서 부채 샀어요. 세 개.
있어. 여기 애니메이션 아니야?
그니까요, 너무 예쁘죠?
와, 진짜 애니메이션 같은데?
윙크. <laughs> 다음 도장 깨기는 아틀란티스. 콜팝치킨 샀어요. 왕. 간식 최고. <laughs> 와! 아틀란티스 타러 왔다. 긴장 중. 무서워요.
미국 긴장.
안 무서워요.
딱 여기서 끊기거든? 여기서 끊기거든?
아, 그래요?
어, 우리가 처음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 맨 앞에 타시고. 맨 앞에? 어?
앞자리?
맨 앞자리?
우리 근데 한 명이 혼자 타야 되잖아요.
어, 한 명이 혼자 타야 되잖아. 미쿠 이번에 혼자 타볼래?
어떻게 생각해요?
말을, 말을 같이 하자? 같이 하네? <laughs> 귀여워.
미쿠 혼자 타고 싶지 않아?
와, 못 다닙니다.
미쿠 혼자 타고 싶지 않아?
미쿠 울어, 미쿠 울어.
<laughs> 미쿠 울었대요. <laughs> 미쿠 울었대요. 오쿠묘. <laughs> 미쿠 울어요. <laughs> 무서웠어요. 와, 진짜 너무 재밌었어. <laughs> 다들 와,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무섭네. 오랜만에 타니까 너무 무서워.
진짜? 와, 나 너무 재밌었어. 와. 아니, 그거 무서우면 고개를 숙이지 않아? 어떻게 이렇게 고개를 뒤로 돌릴 수가 있어? 와, 와, 대박. 진짜 너무 재밌어. 코난. 지금 매직캐슬 코난 그거 하고 있어서 구경하러 가고 있어요. 포토존도 있고 그렇대요. 방금 타고 온 아틀란티스.
그거 생각나, 갑자기.
어?
내 이름은 고난 역경이죠.
<laughs> 내 이름은 코난. 역격이죠.
어, 내 이름은 고난 역경이죠.
<laughs> 와, 와, 찍혔어요. 와, 와, 대박. 와, 코난이다.
오, 우와. 대박! 포토존! 와, 귀여워. 이 김에 또 야무지게 인생 네컷을 찍어요. 우와.
망할 줄 알고.
우와, 여긴 걸 수가 없네. 한 찍고 올게요. 발개 필수.
와, 반반도 너무 예쁘다.
오, 우와.
그치?
어?
어, 뭐야?
근데 언니 없어질 것 같은데요?
어?
<laughs> 언니 없어질 것 같은데요?
반반? 아, 와, 바, 발개?
밝은?
아, 어둡게도 있다. 반반투도 있다.
그니까. 와, 귀여운데?
귀여워.
와, 너무 귀엽다. 짜잔. 와, 귀여워. 지금은 퍼레이드 보고 신밧드의 모험 타러 왔어요. 너무 깜깜해서 안 보인다. 아. 어? 뭐야? 깜짝이야. 와, 출발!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아니, 한 번 더 남았어. 응. 그냥 이런 거야, 똑같이. 짧아, 짧아. 안 위험해, 안 위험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그 식당가 가려고. 네.
여기 롯데월드 외부 시설이요. 지금 퇴장하시는 거예요. 그 재입장 확인증 드리고 있어요.
아, 네네.
제이짱.
일단 식당에서 식사하시면 도장 찍어주실 거예요.
아, 여기 밖에구나.
그럼 도장이랑 롯데월드 티켓 확인해야 재입장
네. 아, 네네.
네.
가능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
밥집 어디지?
여기,
저쪽으로 쭉
아, 죄송해요.
네. <laughs> 아니, 이 정도면 그냥, 이 정도면 그냥 어딘지 물어보지. <laughs> 저자갈, 어, 나 속새물고기. 속새물고기.
그러니까 석쇠불고기 맛있겠는데?
어, 야, 물에 맛있겠는데, 어떡하지?
헉, 뭐야? 어, 나 여기가, 어, 석쇠불고기?
야, 이거, 이거 할래?
뭐야, 난 좋아요.
난 물에 먹고 싶어. 야, 근데 김, 이거 많이 비싼데?
미쿠는? 그게 다 여기
이만, 이만 오천 원이다.
침이 좀 나오네? 어디 갈까?
그니까, 어디 갈래?
언니 물회예요, 이거예요? 응.
될 것 같아. 근데 미치겠네. 난 둘 다 너무 좋은데? 나, 너희가 골라주면 안 돼?
아, 나, 나 진짜 못 골라.
나, 나 못 골라. 나 진짜.
나 진짜 못 고르는데?
아, 그, 어떡하지?
아, 뭘 먹어, 아, 뭘 먹어도 지금 서운할 것 같아, 양쪽으로.
가위바위보 하자, 그러면. 나도 할 수 있다. 서운할 거야, 나도. 콩국수 맛있겠다. 미친놈이야.
콩국수 어딨어요? 나 콩국수 먹을까?
여기.
헉?
콩국수 맛있겠다. 야, 어떡하지?
오.
지금 여기에서 판다는 거잖아.
아, 미치겠네.
들어갈까, 여기?
비빔밥 먹을까?
아, 그냥 들어갈까?
딱 비벼 먹어? <laughs> 아, 근데 또 육회 비빔밥, 아, 육회 비빔밥. 안녕하세요. 호박죽, 밑반찬, 무말랭이 맛있겠다.
응.
맛있나요?
응. 너무 맛있어요, 진짜. 와, 진짜.
<laughs>
진짜 맛있어. 아, 사진, 사진 찍어야 되는데.
와.
아, 아, 나 너 걸로 사진 찍을래, 그러면. 아이.
네? 아, 비비는 것만 일 분 삼십 초씩 찍고 있는데 어떡해? 그래.
음.
음, 비빔밥 맛. 뭐가 다른가요?
응?
뭐가 다른가요?
아, 맛있어. 먹을래? 그냥 이렇게 먹다.
음.
아.
음?
응?
어. 어? 뭘?
너 어디, 너 어디 너.
그 뭐 비비, 뭐 비비고 있었던 거야? 응? 음! 이거는 뭘 비비고 있었던 거야? <laughs> 아, 음. <laughs> 저희는 후렌치 타러 왔어요. 보다 줄이 없어. 한, 한 시간 기다리면 될까?
안전바 위아래로 조금씩 덜컹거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 더 주의해주세요. 열차 운행 중에 안전바에 귀가 많이 부딪히면서 귀에 상처 입을 위험이 있습니다.
사십 분 기다렸어요. <laughs> 드디어 우리 차례.
너무나도 아쉽지만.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sweet한 게 뭐지? 뭐냐고.
어?
그게 말이다. <laughs> 어쩌란 거야.
이게 뭐?
참지?
나는 왜 스티커 안 붙여줘?
어찌
와!
이거 샀는데 직원분이 초코가 더 맛있대요. 그래서 둘은 초코 사 먹어요. <laughs> 날 버리고 초코를.
아이고, 미안해. 어, 난 분명히 시나몬 먹으려고 했는데 초코가 더 맛있다고 하셔서 초코로 오빠 바꿔버렸어.
<laughs> 나 시나몬 샀는데.
감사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laughs> 음. 와, 완전. 음? 그니까. 와! 와! 팔십 분 기다려야 된대요. 기다릴만 하지. 곧 후름라이드를 타는데 저희끼리 내기했어요. 사진 찍을 때 아이콘 포즈 안 하면 티라미수 케이크 <laughs> 혼자서 릴스 찍기 했거든요.
어, 단독 광장 앞에서. 아마 채희가 찍는 거 봐- 보실 거예요.
아, 저 진짜 안 찍을 거예요. 저 절대 안 찍을 거예요.
아, 그리고 제가 제안을 걸었어요. 눈, 코, 입 다 보이는 걸로.
눈, 코, 입 보이게 아이.
어. 과연 우리는 리, 릴스를 찍을 것인가? 근데 모두 다 성공하면 릴스 안 찍을 거고, 모두 다 성공 못하면 없던 일로 할게요. 이거 편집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진짜.
기대해주세요. 저희 지금 후름라이드 타고 왔는데요.
아, 아, 잠시만. 아, 말도 안 나.
<laughs> 이게 두 번째 촬영하는 게 있는 줄 알았는데 첫 번째 있었어요.
미친 거 아니야? 와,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첫 번째 미쿠랑 저랑 연습한다고 포즈를 했거든요. 근데 아빈 언니 안 함.
아니, 근데 이거 오바잖아요.
<laughs> 아빈 언니 안 함. 자, 이제 기대가 돼.
미친 거 아니야?
한번 우리
오바야, 오바야. 아, 이제 봐야 돼, 사진. 아, 잠시만, 아, 진짜 오바야.
예 진짜 순간부터 사진 갑니다. 아 우리 <laughs> 근데 우리 언니 근데 포즈 안 함. <laughs> 아니 미쿠 미쿠
야, 내, 내, 야, 내, 잠시만.
끝났어요. 미쿠 아니 아 잠깐만.
야, 얘는, 얘는 포즈 안 했어.
아니 미쿠 아니 미쿠 지금 기절. 미쿠 잠깐.
아, 얼큰하게 취했는데. 야, 아주 멋진 경험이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미쿠가 티라미수 케이크 한번 확인해야겠다.
야, 이거, 이거 미투야. 야, 눈, 아니, 눈, 코, 입이 안 나왔잖아.
이거는 기절. 지금은 일곱 시 십오 분 넉다운 당했어요. 이제 집에 가려고요. 이제 퇴장.